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온 가족이 한 자리에 모여서 온 가족 예배를 드립니다. 함께 앉아있는 가족들 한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또 우리가 함께 다 하나님의 한 가족으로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참 아름다운 모습이다 생각합니다. 공동체성이 점점 와해되고 있는 시대이지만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게 참 아름답다, 하나님 기뻐하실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 여러분 가정도 또 우리 모두가 다 아름다운 이 공동체를 잘 유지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시작은 참 이런 일이 과연 있을까 싶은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느 대학 교수가 서울에 있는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부모에게 바라는 게 뭐냐 했더니 사십 퍼센트가 유산을 바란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해요. 서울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몇 세에 돌아가시면 좋겠습니까? 했더니 여러분 한번 추측해 보시죠. 예? 몇 세에 돌아가시면 좋겠어요? 질문 자체가 좀 모순이 있는데 아무튼 그랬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육십삼 세랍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 퇴직금 쓰지 않고 남겨둔 채로 돌아가시면 좋겠다. 큰일 났습니다. 예, 저도 해당돼서. 근데 남겨놓은 것도 없으니 큰일 났습니다. 설마 그런 일이 있을까? 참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 내용을 어, 기사에 쓴, 그 신문 지상에 쓴 기자가 이게 정말인가 하고 조사를 해봤더니 근거는 분명하지 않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것이 사람들 사이에 급속도로 퍼져나갔다는 거예요. 다행이다 생각을 했습니다.
에, 작년도 통계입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천만 명이 넘어서 십구 퍼센트, 다섯 명 중에 한 분이 육십오 세 이상입니다. 이분들이, 이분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이천팔 년도에는 자녀들에게 유산을 주고 나와 부부가 부부를 위해서 쓰겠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팔 퍼센트였는데 작년 말 통계로는 이십사 퍼센트가 자녀에게 유산 주지 않고 나와 배우자를 위해서 쓰고 가겠다. 그러니까 기대가 서로 다르죠? 씁쓸한 이야기입니다. 어, 젊은이들이 뭐 그, 그랬다고 하는 게 이게 실제라고 하는 근거가 아니라서 다행입니다만은, 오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에도 보면 아들이 둘 있는 아버지에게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와서 어, 내게 줄 몫을 분깃을 미리 좀 땡겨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아버지는 아들의 요구대로 둘째 아들뿐만 아니라 첫째 아들에게도 유산을 나눠줍니다. 아버지로서는 언짢을 수 있지만 생각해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여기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중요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 글에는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원어를 살펴보면은 둘째 아들이 요구한 내게 돌아올 분깃 할 때 그 분깃을 그냥 재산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본질을 의미하는 단어인 우시아를 썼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유산을 주었을 때 우리 성경에는 살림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단어는 생명을 의미하는 단어인 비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왜 그렇게 썼을까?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당시 문화로 보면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미리 유산을 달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버지 돌아가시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그런데도 아버지는 생명과 같은 재산, 아니 자기 생명을 아낌없이 주듯이 주었다는 의미에서 아들에게 살림을 주었을, 주었다고 할 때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인 비오스를 원어에는 쓰고 있는 겁니다.
아들의 행동이 이런 의미로 본다고 하면 아버지의 이 아들의 행동에 대한 아버지의 마음은 어땠을 것 같습니까? 그 아버지의 심정 말입니다. 굉장히 충격을 받았으지, 받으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아버지가 별 반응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에게 아무 말 없이 나눠줍니다. 그 모습이 오히려 더 애처롭게 느껴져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둘째 아들은 기다렸다는 듯 재산을 받자마자 먼 나라로 떠났습니다. 성경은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로 갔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곁에 머물러 있을 수도 있겠으나 먼 나라로 떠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먼 나라는 공간적으로도 매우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의미하지만 시간적으로도 매우 오랫동안이라고 하는 이중적 의미가 있는 단어를 썼습니다. 성경에는 주로 이런 표현을 쓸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매우 멀어져 있고 오랫동안 떨어져 있음을 얘기할 때 이 단어를 주로 사용합니다. 본문에서는 아버지의 영향이 미치지 않는 곳, 소문조차 들리지 않는 그 먼 곳으로 떠났음을 의미하는 공간적인 거리만큼이나 감정적인 거리도 떨어져 있음을 의미하는 그런 말을 쓴 겁니다. 거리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멀어진 거죠. 아버지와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하고 떠났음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 먼저 떠오르는 말이 있습니다. 돌아온 탕자입니다. 그 말이 너무 익숙해 있다 보니까 둘째 아들의 행동은 모든 것이 다 못마땅해 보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다른 관점에서 이 두 아, 둘, 이 아들의 심, 둘째 아들의 심리를 좀 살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철없는 행동이긴 하지만 아마도 이 아들은 자기 혼자의 힘으로 뭔가를 이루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또 그럴 만한 자신감도 있었던 듯 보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 아버지 품에서 자란 아들은 아버지가 어떤 마음을 잃었을, 이랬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 심정을 잘 헤아리지 않지 않습니까? 자식의 앞날이 걱정되어서 부모가 하는 말은 그저 쓸데없는 잔소리로만 생각하게 되지요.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아버지는 아무 말 하지 않습니다. 둘째 아들을 막아서지도 않고 그저 조용히 떠나보냅니다. 그런 아버지의 모습이 저는 더 애처롭게 느껴지고 가슴 깊이 아릿해오는 아픔이 있습니다.
유명한 소아과 의사였던 야누, 야누시 코르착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미 돌아가신 분입니다마는 나치에 의해서 수용소로 아이들이 끌려갔습니다. 그 끌려간 아이들을 위해서 했던 기도가 남아 있습니다. 이런 기도입니다. 아이들에게 선한 의지를 주시고 그들의 힘을 북돋아 주시고 그들의 수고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이들을 편한 길로 인도하지는 마옵소서. 그렇지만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옵소서. 지금 사지로 끌려가는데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편한 길이 아닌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달라고 하는 이 아버지의 기도가 참 마음 깊이 다가옵니다. 어떤 아버지가 자식이 편한 길을 가는 것 원치 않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 달라고 하는 그 기도에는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 그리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믿음이 보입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을 조용히 훔쳤을 것 같습니다. 자식이 어려운 길을 걸어갈 때 뒤돌아서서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버지지요. 차마 앞에서는 눈물 보이고 싶지 않지만 그러나 참았던 눈물 뒤돌아서서는 하염없이 흘리는 게 아버지지요. 자식이 눈물 젖은 고생의 떡을 먹을 때 뜨거운 피눈물을 흘리는 게 아버지이지요. 어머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럼에도 편한 길이 아닌 아름다운 길을 달라는 아버지의 깊은 속을 자식은 헤아릴 수 있을까요? 오래전에 읽었던 책입니다. 가시고기라고 하는 책입니다. 조창인 씨가 쓴 소설인데, 가시고기는 등에 뾰족한 가시가 있다고 해서 그 특징이죠. 그래서 가시고기라고 불립니다. 또 다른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엄마 가시고기가 알을 낳고 나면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아빠 고기가 혼자 남아서 지극정성으로 그 알을 돌봅니다. 그리고 마침내 부화시켜서 새끼들이 알에서 깨어납니다. 그리고 나면 아빠마저도 죽고 맙니다. 새끼들은 아빠의, 죽은 아빠의 살을 뜯어 먹습니다. 그리고 성장합니다. 아버지, 아빠 물고기는, 가시고기는 마침내 앙상한 가시만 남습니다. 이 소설은 급성 백혈병을 앓고 있는 아들을 살리기 위한 아버지 사랑을 이 가시고기에 비유해서 쓴 소설입니다.
이 책을 제가 하루 밤새 읽고 마지막 책장을 덮고 나서 통곡을 하며 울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우리 아이들의 방에 들어가서 조용히 눈물 흘리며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그런 기대와는 달리 둘째 아들은 재산을 다 탕진했습니다. 보란 듯이 성공하고 싶었고 자신도 있었지만 얼마 안 가서 가지고 간 재산을 다 탕진했습니다. 성경은 허랑방탕해서 탕진했다고 했습니다마는 어떤 모습인지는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원어에 아버지가 준 살림과 대비되는 단어를 썼다는 것이 의미가 있는데, 아버지는 마치 생명을 준 것처럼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를 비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준 썼는데 허랑방탕하게 썼다고 했을 때 이 단어는 생명과 구원과는 반대되는 단어인 아소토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소토스가 구원이고 생명인데 그 앞에 부정 어, 아를 써서, 그러니까 아버지는 생명을 주었는데 둘째 아들은 생명과 관련 없이 허랑방탕하게 해서, 그래서 허랑방탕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를 떠나 혼자 힘으로 성공해 보려고 했겠지만 그가 성공을 이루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생명과 구원과는 관계없는 말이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을 말하려고 하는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사실 우리가 추구해서 마침내 이루고 뭔가 달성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떠난 이야기라고 한다면 그것을 우리는 성공이라는 말로 간단하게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하필이면 왜 그때 흉년마저 들었을까요? 하늘도 도와주지 않는 것인지 흉년마저 들어서 결국 이 둘째 아들은 그곳에서 그 백성에게 붙여 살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그가 하나님 백성 관계없는 사람에 의지해서 살게 되었다는 것을 암시하는 말인데, 그 나라 사람은 둘째 아들에게 돼지를 치게 했고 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했지만 그마저도 주는 사람이 없었다 성경 말합니다. 혹시 이스라엘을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거기에 쥐엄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 이번에 가셨을 때도 보셨는데 그때는 그렇게 냄새가 나지 않아요. 근데 이것이 마르고 하면 그 냄새가 얼마나 역겨운지 요즘 길바닥에 떨어져 있는 은행나무 열매에서 나오는 그 냄새보다도 더 역겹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그 냄새를 맡았을 때 그 <laughs> 냄새가 지금까지 코에 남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유대인이 가장 부정하게 여기는 것이 돼지 치는 것인데 거기도 모자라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했다. 이 말은 내려갈 것 없는 밑바닥까지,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갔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인간의 존엄성 상실된 채 내려갈 수 없는 곳까지 내려간 겁니다. 성경은 비로소 그때 이 아들이 정신을 차렸다고 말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아버지의 간섭 없이 아버지의 소식도 들리지 않는 곳에서 성공을 위해서 달려간 곳, 내 계획을 내 마음대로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자유의 땅, 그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내가 주려 죽는구나. 참 인생은 그때 가서야 정신을 차리는 인간의 모습을 보면서 참 어리석은 게 인생이다 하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인생의 끝자락 막다른 골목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갔어도 돌이키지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 아들은 그곳에서 스스로 돌이켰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참 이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무너질 곳까지 무너졌어도 돌아갈 곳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다행이고 축복입니다. 돌아갈 곳이 있음을 느끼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그래, 맞아. 내가 더 내려갈 곳이 없어도 돌아갈 집이 있지. 그 사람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 아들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가 마음껏 자기 꿈을 펼칠 수 있는 그곳에서 아버지를 집을 생각해냅니다. 그런데 돌아갈 자신도 체면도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가 생각했던 것은 내 아버지 집에 있는 품꾼을 생각합니다. 그가 왜 품꾼을 거기서 생각했을까요? 아들임을 얘기하기가 어려웠을까요? 내가 아들이라고 말하기가 부끄러웠을까요? 그런 체면이 없어서일까요? 아무튼 여기서 그가 생각한 것은 아버지 집에 사는 종들입니다. 아버지인 그가 왜 아버지 집에 있는 종들의 처지를 생각했을까요? 그는 아버지 집을 떠날 때 아버지의 아들임을 부인했습니다.
둘째 아들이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고 얘기했습니다마는 그 죄가 무엇인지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살아계신 아버지의 유산을 요구한 것이 아버지의 죽음을 의미한다는 것을 그때는 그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이 아버지에게 어떤 상처를 주는 것인지 그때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의 죄는 바로 그런 것이죠. 아버지의 생명을 요구한 것이고 아버지를 멀리 떠난 것입니다. 돌아가기에는 너무 멀리 왔고 그래서 돌아갈 수 없고 돌아갈 자신도 면목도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종들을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그때도 아버지라고. 종으로서가 아니라 여전히 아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여러분, 이것이 돌아갈 수 있는 은혜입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들이 입을 열어 자신의 생각을 말하려고 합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아버지 아들이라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여기까지 말할 때 아버지는 그의 입을 막습니다. 그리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종들에게 말합니다. 제일 좋은 옷 갖다 입혀라. 손에 가락지를 끼워라. 발에 신을 신겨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아버지는 종이 아닌 아들로 받아준 겁니다. 아니, 아버지에게 아들은 단 한 번도 아들이 아닌 적이 없습니다. 먼 나라로 떠나 허랑방탕할 때도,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울 때도 아들이었고, 그 나라 사람에게 붙여서 돼지가 돼지보다 못한 밑바닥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때도 아버지에게는 여전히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에게 여전히 아버지였습니다. 그 사랑이 둘째 아들을 종이 아닌 아들로 받아준 것이죠. 아들이 회개했기 때문에 받아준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그는 여전히 아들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려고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랑이 있기에 우리가 아무리 밑바닥을 쳐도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근거는 내 체면이 아니고 내가 성공한 어떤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아니라 아버지의 그 사랑 때문인 겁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세상이 아무리 살기, 인간이 살 수 없을 만큼 타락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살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인 이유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아버지는 말씀하십니다. 아니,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그리고 첫째 아들의 이야기가 끝난 삼십이 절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예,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주님이 베푸신 성찬에 참여하면서 우리가 이 기쁨으로, 이 감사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는 것이 마땅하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사랑을 몰랐습니다. 이 사랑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정죄하고 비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아버지의 사랑이 있기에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이것입니다. 함께 즐기자, 함께 기뻐하자. 하나님 나라는 함께 기뻐하는 것이다. 내 자녀들이 함께 기뻐하는 것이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앞에 감사로 응답하고 오늘도 거룩한 성찬에 그렇게 기쁨으로 참여하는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